잔돈 폭탄. 나, 나 이거 당해본 적 있어. 근데 이거는 근데 잔돈 들고 온 사람이 보통은 좀 약간 그런 분들이란 말이야. 조금 연세 있으신 분들? 뭐 이런 건 이해할 수 있어. 물건값 비싼 걸 알바한테 따지는 손님은 근데 진짜 이거는 진짜 에바야. 나한테 가끔 이거 왜 이렇게 비싸요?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가격이 왜 이래요? 이거 올랐어요? 막, 막, 막 이렇게 막 따지지 말하는 사람이 있거든? 내가 어떻게 알아? 내가 시세 조정하냐? 진짜. 그 나도 그래서 나 한번 그런 적 있어. 그러게요? 이랬어. <laughs> 그러게요? <laughs> 이랬어. 아 진짜 진짜 어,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가지고 내가 깎아줄 수도 없는 건데 어 그러게요? 이랬어. 전자레인지 돌릴지 모른다고 해달라는 손님. 미친! 전자레인지 요즘 할머니 할아버지 다 돌리는데 뭘 몰라. 이건 진짜 아니다. 아 나는 근데 이거는 그냥 해줄 수 있어. 뭐 난, 나는 근데 예전에 애기가 컵라면 막 해달라는 것도 해준 적 있어. 그 싸가지 없는 놈. 싹수가 노래. 너 크면 어떻게 될지 내가 딱, 어? 딱 알아. 어? 딱 보였어 그때. 아니 편의점 하는데 알바생한테 저기요 여기 라면 좀 해주세요 이러는 이 초딩 개초딩 어? 지... 사장이랑 아는 사이라고 무리한 부탁한 손님. 미친. 이거 나 한 번 당한 적 있거든? 제 사장 친구래. 여기 점장님 아는 사이래. 그래가지고 막 막 어쩌저쩌고 막
근무하는 것 자체가 열받아 있는 모습.
이런 거 너무 짜증나. 맞아. 봉투 필요하냐고 물어보면 꼭 시비 거는 손님. 아 약간 그런 거 말하는 건가? 그럼 저보고 이거 들고 가라고요? 약간, 이- 약간 이런 손님? 와 나 이거 당해봤는데. 약간 약간 요런 놈들. 아 봉투 필요하세요? 예, 네. 그럼 <laughs> 아 당연하죠. 그럼 제가 이거 어떻게 들고? 약간 근데 약간 좀 싸가지 없게 말하진 않거든. 약간 그럼 제가 이거 들고 가요? 약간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 못 만나봤는데 약간 그 약간 비꼬는 게 있어. 약간 이렇게 살짝 웃으면서 아니, 아니 그럼 제가 이거 어떻게 들고 가요? 약간 막 약간 이런 식으로. 아니 얘 형식상 물어보는 거잖아. 아니 계열받아요.
조금 안녕.